뱀띠 운세를 보자면 2023년에는 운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뱀띠이신 분들이 의외로 좀 내가 뭔가 빠릿빠릿하고 내가 좀 노력을 많이를 뭔가를 하시고 했던 분들이라면 2023년에는 재물복도 있고요. 애정운도 있고 이성운도 있고 뭔가 나를 알릴 수 있는 한 해가 됐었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은 한 해를 겪고 나서 2024년에는 나는 이제 계속 좋을 거야 라고 자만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건데 자만을 하시게 되시면 오산이다. 왜? 마음의 근심도 생기실 거고 재물의 기운도 조금은 하강세가 있고요. 이성의 운이 작년에는 좋았지만 올해는 2024년에는 굉장히 이성 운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좋은 연애를 시작을 했다 라고 하면 2024년에는 이별수가 먼저 앞서니 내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조심히 말도 하셔야 되겠고 조심한 행동을 보이셔야 되겠고 이성의 운도 또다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갈아타기 있죠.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거예요. 내가 헤어짐으로 인해서 조금 텀이 있으면서 누군가가 생기기보다는 먼저 생기면서 이 사람을 놓고 이렇게 갈아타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이신 분들 행동거지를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금전의 운이 좋지를 못해요. 2023년에 벌어놨던 돈을 가지고 2024년에는 쓰셔야 되는 한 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금전 관리를 조금 잘 하셔야지만 조심히 넘어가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사실 건강운도 좀 좋지가 않아요. 왜? 뱀띠이신 분들이 근심 걱정이 많으시거든. 내 속내를 다 내비치지도 않고 뭔가를 좀 인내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취약하다. 그리고 남들한테 허점을 보이지 마라. 그게 나한테는 역으로 독이 되고 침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고, 뱀띠이신 분들은 크게 뭔가 변화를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있는 거를 내가 만족을 하고 유지를 하시고 가다 보면 2024년에는 분명히 힘든 한 해가 되시기 때문에 힘들겠지만 2025년에는 오히려 23년보다 더 좋아지는 한 해예요. 이번에 갑진년을 조금 고생을 하시면 2025년을 바라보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